아, 이번 오늘은 그 뭐 다 잘 아시다시피 저희 그 이피는 한 넉 장 정도 되고요. 이번에 정규 앨범, 어, 삼 집 용서 쇼케이스인데, 이 용서 앨범은 그 지난 앨범들하고는 좀 차별화가 됩니다. 처음에 그 버스는 그 해피스트에 이은 그 저희 김창완 밴드의 첫 앨범이었는데, 그때는 뭔가 좀 강박적, 강박적이었어요. 해피스트 앨범도 이제 좀 그, 그 막내 그 사, 사고 이후에, 아, 뭐, 뭐랄까, 분노랄까, 몸부림이랄까, 그런 데서 뭐 태생적으로 좀 한계가 좀 있었는데, 두 번째는 저희 그 부는 굴착기를 해서 산울림, 대부분 이제 산울림 그 레퍼토리를 다시 리메이크하는 걸로 뭐 산울림을 계승하고 발전시키겠다는 각오였다면은, 이번에 그 용서 앨범이야말로 진짜 명실공히 그 김창완 밴드 앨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 그 내 맘의 주단을 깔고는 또 아까 그 메이킹 필름에서도 보셨겠지만 아드리안 홀이라는 그 진짜 걸출한 엔지니어에 의해서 어, 뭐랄까 락의 그 소리의 지평을 넓혔다고 할까요? 국악기가 락에 도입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그 이번 용서 앨범의 타이틀곡이기도 한데요. 어, 중이라는 <clears throat> 어, 어떻게 보면은 중이의 어, 태도를 힐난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어, 중이에게 화해 제스처로 내미는 어른들의 어, 손길이라고 받아들여줬으면 좋겠고요. 제가 사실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는데 이 곡을 가사 써놓고 중학교 이 학년한테 보여줬더니 다 비슷한데 중이는 이렇지 않아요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그런 중이는 어떤데 그랬더니 그 친구 말이 이, 이 노래 제, 이 노래 가사대로 하면 이건 중삼이에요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중이하고 중삼하고 뭐가 다른데 그랬더니 중삼이나 돼야 뭘 하겠다, 가겠다, 말겠다 이런 게 생긴대요. 중이는 아직 그런 게 안 생긴 나이래요. 근데 여기 이제 중간중간에 할 거야, 갈 거야, 뭐, 음? 내가 가고 싶은 세상을 갈 거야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런 가사가 나오거든요. 그게 중이의 그 마음에는 걸렸던 모양입니다.
하여간 어, 중이의 그 발랄함과 그런 것들을 묘사해 봤으니까 들어보시죠.
제발 내 나이로 묻지 마. 십구 금 영화는 안 볼 테니까 연인과도 묻지 마. 이런 연어 아니니까 걱정 마. 어린애는 아니지만 몰라. 아직 어른도 아니지만 새끼보다는 꿈이 크지. 앞으로 작아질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갈 테야 가고 싶은 대로, 갈 테야 가고 싶은 대로. 멀고 험해도 원하는 세상에 원하는 그곳에 갈 거야. 밀지 마 알아서 갈 테니까. 앞지 마 알아서 할 테니까. 세상 끝에서 세상 끝까지 내 발로 가보고 말 거야. 어린애는 아니지만 몰라. 아직 어른도 아니지만 새끼보다는 꿈이 크지. 앞으로 작아질지는 모르지만.
제발 옛날로 묻지 마라. 십구 금 영화는 안 볼 테니 몇 학년이냐고 묻지 마라. 일 학년 아니니까 걱정 마.
산울림으로 이제 활동을 시작하면서 저희가, 아, 제가 팔 집에 내게 사랑은 너무 써라는 그 사랑 얘기가, 나, 사랑이란 단어가 팔 집에 처음 나옵니다. 강박적으로 그 늘상 그 써오던 그런 말을 일부러 피해가고 있었던 거죠. 그러고 나서 구 집을 발표를 하는데 구 집은 온통 사회적 메시지로 담겨져 있어요. 구 집은, 어, 컨셉 앨범인데요, 일종의. 그때 사회를, 어, 비판하는 그런 곡으로 채워져 있어요, 전곡이. 그래갖고 구 집 자켓을 보면은 공해를 상징하는 이 괴물 같은 새가 도시를 덮치고 있는 게 자켓 사진입니다. 자켓 그림인데, 어, 그때 저희가, 제가, 어, 아주 그 사회적으로 거대 담론을 갖다가 담으려고 했다면은 이번 용서 앨범에서는 아주 개인적인 또 너와 나 사이에 있는 그런 작은 것을 회복해보자는 뜻이 있는 거죠. 그리고, 어, 아까 말씀하신 대로, 그리고 이 앨범이 저희 김창완 밴드의 앞으로의 무슨 사회적인 메시지나 아니면은 또 개인 노래에 담을 수 있는 우리 또래에 있는 그 것들을 비교적 뭐랄까 성실하게 담았다고 할까요? 그리고 이 전 앨범만 해도 사실은 매번 앨범을 낼 때마다 소구점을 청춘에다 뒀었어요. 고백하자면. 그래서 늘, 어, 우리가 나이가 어떻게 됐든 간에 늘 믹 재거이길 원하고 늘 폴 앵카이기를 원했어요. 그러나 이번에 그런 걸 다 내려놨습니다. 그래갖고 내 나이에 맞는 옷을 입겠다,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. 그래서, 어, 테마가 조금 무거워졌을지 모르고, 어, 그래서 중이가 오히려 더 그 아이들에게 이렇게 뭐랄까 내, 나의 의도가 더 잘 선명하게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원하는 그곳에 갈 거야. 밀지 마, 알아서 갈 테니까. 앞지 마, 알아서 할 테니까. 지상 끝에서 지상 끝까지 내 발로 가고 말 거야. 어린애 원하는 이만 몰라. 아직 어른도 아니지만 내 키보다 꿈이 크지. 앞으로 작아질지 모르지만. 제발 옛날로 묻지 마라. 싶은 영원하는 볼 테니 몇 학년이냐고 묻지 마라. 일 학년 아니니까 걱정 마.
산울림으로 이제 활동을 시작하면서 저희가, 아, 제가 팔 집에 내게 사랑은 너무 써라는 그 사랑 얘기가, 나, 사랑이란 단어가 팔 집에 처음 나옵니다.
강박적으로 그 늘상 그 필름에서도 보셨겠지만 아드리안 홀이라는 그 진짜 걸출한 엔지니어에 의해서 어 뭐랄까 락의 그 소리의 지평을 넓혔다고 할까요? 국악기가 락에 도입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그 이번 용서 앨범의 타이틀곡이기도 한데요. 어, 중이라는 <clears throat> 어, 어떻게 보면은 중이의 어, 태도를 힐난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어, 중이에게 화해 제스처로 내미는 어른들의 어, 손길이라고 받아들여 줬으면 좋겠고요. 제가 사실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는데 이 곡을 가사 써놓고 중학교 이 학년한테 보여줬더니 다 비슷한데 중이는 이렇지 않아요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그럼 중이는 어떤데 그랬더니 그 친구 말이 이, 이 노래 제, 이 노래 가사대로 하면 이건 중삼이에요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중이하고 중삼하고 뭐가 다른데 그랬더니 중삼이나 돼야 뭘 하겠다, 가겠다, 말겠다 이런 게 생긴대요. 중이는 아직 그런 게 안 생긴 나이래요. 근데 여기 이제 중간중간에 할 거야, 갈 거야, 뭐, 음? 내가 가고 싶은 세상을 갈 거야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런 가사가 나오거든요. 그게 중이의 그 마음에는 걸렸던 모양입니다. 하여간 어, 중이의 그 발랄함과 그런 것들을 묘사해 봤으니까 들어보시죠.
제발 내 나이로 묻지 마. 짓궂은 영화는 안 볼 테니 눈에 연인이라도 웃지 마. 이런 연어 아니니까 걱정 마. 어른애는 아니지만 물론 아직 겁도 아니지만 우리 새끼보다는 또 크지. 앞으로 작아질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갈 테야 가고 싶은 대로, 갈 테야 가고 싶은 대로, 걸고 보내고 원하는 세상을.
아, 이번 오늘은 그 뭐 다 잘 아시다시피 저희 그 이피는 한 넉 장 정도 되고요. 이번에 정규 앨범 어, 삼 집 용서 쇼케이스인데, 이 용서 앨범은 그 지난 앨범들하고는 좀 차별화가 됩니다. 처음에 그 버스는 그 해피스트에 이은 그 저희 김창완 밴드의 첫 앨범이었는데, 그때는 뭔가 좀 강박적, 강박적이었어요. 해피스트 앨범도 이제 좀 그, 그 막내 그 사, 사고 이후에, 아, 뭐, 뭐랄까, 분노랄까, 몸부림이랄까, 그런 데서 뭐 태생적으로 좀 한계가 좀 있었는데, 두 번째는 저희 그 부는 굴착기를 해서 산울림, 대부분 이제 산울림 그 레퍼토리를 다시 리메이크하는 걸로 뭐 산울림을 계승하고 발전시키겠다는 각오였다면은, 이번에 그 용서 앨범이야말로 진짜 명실공히 그 김창완 밴드 앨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 그 내 맘에 주단을 깔고는 또 아까 그 메이킹